일단 초, 초원 정했습니까요?
어, 어, 그래. 그 다음 종은 영천소
뭐,
뭐 어쩔 수가 없네.
하면 되고.
초가. 그 다음에는 종은,
음, 그래, 그래.
아헌은 누가?
초원 누구라고요?
종은,
초, 초원 누구?
종은 백이지.
대기씨.
배기요?
어, 그래.
배, 배기.
한자가
여기 저, 저 혹시 초원 안 하실까봐 뭐 여기, 여기 적어놔 버렸는데.
백이셔 들어가네. 국토변에. 어. 국토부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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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요거 그냥, 그냥 적을게요.
뭐 여기 영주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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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그냥 적을게요.
그래, 그래, 그래.
사실 이쪽에 시간 걸린다고 미리 적어놔
그럼 뭐 손 아까 처음에. <laughs>
내가, 내가 총 주저넘게,
버려갖고, 그래서 그래요. 예.
어.
아니, 지금 뭐 방법이 없다.
예?
그러면 배기로, 요, 요게 있는데 그냥
국토변에, 어, 국토도를 냈지.
걔는 다르고, 그래.
적겠습니다요. 예, 예.
아, 아헌은 되고, 그 다음에 영천.
아우는
이거는 영천서 오신 손님.
아헌 누구하고?
영천소 되는 거야.
영, 영천은 종원을 해.
어.
그렇지, 종원을.
종원해야 돼. 음.
우리, 우리 변당할 때.